비도 오고 오늘 어디 가서 작업을 할까요? 그림 그리기 좋은 케이스로 바꿔줬거든요. 안녕하세요, 디안나 디예요. 어제부터 계속 비가 와서 무료하더라고요. 그래서 밖에서 작업해주려고 나왔어요. 기존에 쓰던 아이패드 정품 키보드 케이스는 그림 그릴 때 뭔가 각도가 불편했는데 이건 쓰기가 편하네요. 에서도 작업해주고 자석 타입이라 카페에서 작업할 때 가로 세로 두기도 편했어요. 쓰고 있던 정품 케이스는 그림 그리기에는 각도가 좀 애매해서 팔이 좀 아파서 들고 냈는데 이거는 터치하기도 편안한 각도예요. 케이스가 있으니까 충전하면서 어디 돌아다닐 때 안심하고 다녔답니다. 히히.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이랑도 커플이에요. 히히. 근데 벽에 붙어요. 이런 케이스 보셨나요? 자, 요거 그린 거예요. 바로바로 보면서 그릴 수도 있고 눈높이 어디든 두면 되고 택배 가도 살짝 이런 거 벗길 때 희열감 저만 느끼나요? 기분까지 상쾌해지더라고요. 이제 뒷면도 무게감이 있는 편인데도 벽에 잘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360도 꺾어서 들 수도 있고 케이스를 안 달아놓은 상태인데도 이것도 자성이 꽤 있어서 저희 벽에 붙네요. 컴퓨터로 작업하다가 저기 보면서 이번에는 저걸 하면 되겠구나 하면서 참고 영상을 같이 틀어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제가 이제 안 건데 이 케이스 함이 있어야 되니까 여기가 붕 뜨잖아요. 그래서 여기 컨트롤을 안에 이렇게 할 수 있게 브릿지가 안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태인데도 여기 소리가 눌러서 키울 수도 있어요. <laughs> 여행 계획 짤 때도 보면서 바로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로 갈까? 한글 벽이 있다면 이렇게 가, 나, 다 막 이렇게 하면서 공부도 하고 이 자석 케이스 괜찮은데요? 가정통신문처럼 사용하려고 만든 벽인데요. 캘린더 켜두고 이번에 일정도 확인하고 그럴 수 있겠어요. 제가 이런 딥한 톤을 좋아해서 벽에도 약간 딥하게 했는데 얘도 딥하답니다. 제가 방마다 이렇게 은근히 색깔 컨셉이 있어요. 안방은 연한 그레이 컬러가 가미돼 있고 화장실은 요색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이렇게 밑에는 초록색으로 tone on tone 했고요. 그리고 여기 우드색.
근데 제 작업실에만 색깔이 애매해서 초록톤을 추가해서 기분 좋게 써주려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360도로 회전되고 펜슬도 보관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색깔도 다양하고 카메라도 호환 기종에 맞게 여러 종류 있다고 해요.